여러분, 인생에서 일과 삶의 균형, 이른바 워라밸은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언젠가부터 우리 사회를 휩쓴 이 단어. 어떤 사람들은 진정한 행복의 열쇠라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저 꿈같은 이야기일 뿐이라고 비웃습니다. 주4일제, 재택근무, 자율 출퇴근제. 회사는 유연해졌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삶은 정말 행복해졌을까요? 여기 두 가지 상반된 시선이 있습니다. 한쪽은 워라밸이 단순히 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워라밸이 생산성 향상과 개인의 만족을 동시에 가져오는 미래의 근무 방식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은 워라밸이라는 환상이 오히려 우리를 더 치열한 경쟁으로 내몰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결국 일할 사람은 일해야 한다. 개인의 여가만큼 회사의 성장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첨예한 대립 속에서 워라밸의 진짜 얼굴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워라밸은 모두에게 윈윈이 되는 길일까요? 아니면 일부에게만 허락된 특권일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가요? 지금 바로 뜨거운 토론 속으로 빠져봅시다. 1. 워라밸은 생산성을 떨어뜨리는가?
워라밸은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산성의 새로운 동력입니다. 과거의 생산성은 단순히 근무 시간에 비례했습니다. 하지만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창의성과 효율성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지쳐있는 직원에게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충분한 휴식과 자기계발 시간을 가진 직원은 회사에 더 큰 창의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워라밸은 직원들의 업무 집중도를 극대화합니다. 획일적인 9시 출근, 6시 퇴근 시스템은 직원들을 단순히 자리에 앉아있게 만들 뿐 실질적인 업무 효율을 높이지 못합니다. 반면 유연 근무제나 재택근무는 직원 스스로 최상의 컨디션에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선택하게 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성과를 내는 스마트 워크로 이어집니다. 또한 워라밸은 직원들의 만족도를 높여 이직률을 줄입니다. 회사는 우수한 인재를 붙잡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투자합니다. 그런데 이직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번아웃과 불만족스러운 근무 환경입니다. 워라밸을 보장하는 기업은 직원들에게 이 회사는 나를 존중한다는 신뢰를 심어줍니다. 높은 만족도는 자발적인 몰입과 충성도로 이어지고 이는 결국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워라밸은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회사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전략인 셈입니다.
워라밸은 이상적이지만 현실에서는 생산성 하락을 피할 수 없는 허상입니다.
근무 시간이 줄어들면 물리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업무량도 줄어듭니다. 특히 고객을 직접 응대하거나 현장에서 일해야 하는 서비스업, 제조업, 의료업 등에서는 시간과 인력의 투입이 곧 성과로 이어집니다. 이들에게 워라밸은 근무 시간 단축이 아니라 그 시간만큼이 생산성을 다른 직원들에게 전가하는 결과를 낳을 뿐입니다. 자율성이 보장된 만큼 개인의 책임감이 약해질 위험도 있습니다. 일부 직원은 주어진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고 업무 몰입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칼퇴만 목표가 되어 업무 완성도가 낮아지거나 마감 기한을 맞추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책임감 있는 소수의 직원들이 더 많은 업무를 떠맡게 되고 이는 팀 전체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워라밸은 업무의 본질을 왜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야근과 주말 근무가 불가피한 프로젝트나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워라밸을 주장하며 회피하는 태도는 팀워크를 저해합니다. 모든 일이 정해진 시간 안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긴급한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고 동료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진정한 성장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워라밸이 내가 맡은 일만 하고 정시에 퇴근한다는 이기적인 태도로 변질된다면 이는 결국 회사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우리 모두에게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2. 워라밸은 모두에게 공평한가?
워라밸은 모두의 보편적 권리입니다. 직종, 직급, 성별, 나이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워라밸은 단순히 덜 일하는 개념이 아니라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재택근무는 육아나 부모님 돌봄을 병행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특정 성별이나 계층에 치우쳤던 돌봄 노동의 부담을 나누고 모두가 일과 가정의 균형을 이룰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워라밸은 사회적 불균형을 해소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워라밸 문화가 확산되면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지방에 거주하는 인재들이 굳이 수도권으로 오지 않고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지역 불균형 해소와 더불어 우리 사회 전체의 인적 자원 활용도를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워라밸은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시도할 수 있습니다. 주 4일제와 같은 파격적인 제도가 아니더라도 점심시간 연장, 자율복장, 생일 휴가 등 작은 노력으로도 워라밸 문화는 충분히 확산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직원들의 삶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워라밸을 대기업의 특권이 아닌 모든 기업이 추구해야 할 가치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워라밸은 사실상 능력 있는 자와 특정 직종의 특권입니다. 현재 워라밸을 실현하는 기업은 대부분 IT, 스타트업 등 고부가가치 산업에 속해 있습니다. 이들은 직원 한 명의 생산성이 매우 높고 업무 결과를 측정하기 용이하기 때문에 워라밸 제도를 도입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조업, 서비스업, 영세 자영업 등 수많은 노동자에게는 워라밸이라는 단어 자체가 낯설기만 합니다. 이들에게는 워라밸 대신 불안정한 고용 형태와 낮은 임금이라는 현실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워라밸이 허용된 기업에서도 성과라는 이름으로 사실상 더 많은 업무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 4일제로 근무 시간을 줄였으니 남은 4일 동안 더 많은 성과를 내라는 압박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결국 개인의 시간은 확보했지만 그 시간까지 업무의 연장선이 될 수 있습니다. 업무 관련 메시지나 전화는 주말에도 끊이지 않고 오히려 쉬는 날에도 일하는 워라밸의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사회 전체적인 인식 전환이 어려운 점도 큰 문제입니다. 남들보다 덜 일하면 뒤처진다는 불안감과 워커홀릭을 미덕으로 여기는 사회적 분위기는 워라밸 확산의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내가 워라밸을 추구하는 동안 동료가 더 많은 성과를 내면 어쩌지? 라는 경쟁 심리가 워라밸의 본질을 흐리게 만듭니다. 결국 워라밸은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를 제공하기보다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3. 세대별 워라밸 인식 차이 왜 생기는가?
세대별 워라밸 인식 차이는 가치관과 시대적 배경의 변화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기성세대는 고도 성장기를 거치며 개인의 희생을 통한 조직의 성장을 중요시했습니다. 일이 곧 나의 삶이고 회사가 곧 나의 미래라는 믿음이 강했습니다. 밤샘 야근은 미덕이었고 주말 근무는 당연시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치관 속에서 그들은 경제적 성취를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MZ세대는 완전히 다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기성세대만큼의 경제적 성공을 이루기 어렵다는 현실을 목도하며 자랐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집을 살 수 있다는 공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일에만 매달리는 삶의 의미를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에게는 돈과 명예보다 나 자신의 행복이 더 중요한 가치가 되었습니다. 또한 정보 접근성의 차이도 큽니다. MZ세대는 해외의 다양한 선진 사례를 접하고 자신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데 익숙합니다. 해외의 주4일제 무제한 휴가, 원격 근무 사례를 보며 우리도 저렇게 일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단순히 편하게 일하고 싶다는 개인적인 욕구를 넘어 더 나은 노동 환경을 만들어 가려는 사회적 요구로 이어졌습니다.
세대별 워라밸 인식 차이는 단순히 가치관의 문제가 아니라 워라밸의 본질을 오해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MZ세대 일부는 워라밸을 일하지 않고 돈을 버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워라밸은 일의 중요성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효율적인 일을 통해 삶을 확보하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일에 대한 열정과 몰입이 부족해지면서 개인의 역량을 키울 기회를 스스로 포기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한 워라밸을 주장하며 성장 기회와 맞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성세대가 야근과 주말 근무를 통해 얻은 것은 단순히 돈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경험과 폭넓은 인간관계, 그리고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얻은 노하우는 그들을 전문가로 성장시켰습니다. 반면 워라밸만을 외치는 젊은 세대는 이러한 성장의 기회를 스스로 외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워라밸은 단기적인 편안함만을 제공하고 장기적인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순한 세대 갈등으로 치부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워라밸 인식 차이는 세대 문제가 아니라 불공정한 보상 체계와 불투명한 성과 평가 등 근본적인 노동시장의 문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열심히 일해도 공정한 보상을 받지 못하는 현실, 노력해도 미래가 불투명한 사회 구조가 젊은 세대로 하여금 일 대신 삶에 더 집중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는 특정 세대의 개인적인 성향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당신의 워라밸 어디까지 가능한걸까? 토론을 마치며 오늘 우리는 워라밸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워라밸은 단순한 근무 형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왜 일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워라밸은 생산성 향상의 새로운 동력이 될 수도 있고 일부에게만 허락된 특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세대 간의 가치관 충돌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함께 풀어가야 할 숙제이기도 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모두가 같은 해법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가 나의 삶에서 일은 어떤 의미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자신만의 균형을 찾아가는 노력입니다. 우리 사회가 워라밸을 논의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중요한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토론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